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학내 이슈를 진단하고 분석하는 학내 최초 좌담 프로그램 시사연구소입니다. 기습 폭격, 인질 숙청. 이스라엘과 가자지구에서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1994년 팔레스타인 해방기구와 이스라엘 사이에 오슬로 협정이 체결됐으나 유혈전쟁과 테러가 계속되며 두 국 간의 극단주의 세력 중심의 충돌이 격화되어 온 건데요. 사실상 협정은 유명무실해졌습니다. 반복해서 교전과 전면전이 일어나고 있는 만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은 전 세계적인 이슈로 떠올랐죠. 교내에서도 연대의 목소리가 드러나는 한편 그를 바라보는 구성원들의 반응 또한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시샤연구소 1부에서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의 배경과 그에 관한 학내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2부에서는 갈등 상황을 비롯한 교내 현황과 전쟁을 바라보는 대학생들의 움직임 또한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시샤연구소 1부는 노현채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노현채 기자, 저희가 촬영을 하는 날이 5월 22일이죠. 영상 송출까지는 시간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 지금 현재 상황은 어떤지 요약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2023년 10월 7일에 하마스를 포함한 팔레스타인 저항 세력의 이스라엘에 대한 공격이 있었는데요. 그 기습 공격 이후 이스라엘 측에서는 우리는 전쟁 중이라는 성명을 발표한 뒤 반격에 나섰고, 현재까지 7개월 넘게 이스라엘의 대량 민간인 학살과 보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관계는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시작은 76년 전 1948년 나크바입니다. 그 뒤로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에 지속적인 공격을 가했고, 팔레스타인인들은 지금도 주권을 인정받지 못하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네, 하마스로 대표되는 무장 세력이 이스라엘을 기습 공격하면서 지금까지 약 7개월간 전쟁이 이어지고 있는 거네요. 분쟁의 시초로 나크바를 언급하셨는데 구체적인 설명 부탁드립니다.
1948년 당시 전 세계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시온으로 돌아가 국가를 세우자는 시온주의 운동이 한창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 시온주의 세력은 1948년 5월 14일 팔레스타인의 이스라엘 건국을 선언한 후 팔레스타인인들을 85만 명 이상 강제 추방하고 학살했습니다. 그 사건을 대재앙, 나크바라고 부르는 거죠. 최근에는 76번째 나크바의 날을 맞아 팔레스타인 민족들이 전쟁의 종식을 외치며 행진을 진행했습니다. 그때 나크바를 직접 겪었던 현지인은 현재 상황을 두 번째 나크바라 부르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교내에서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사태를 두고 학생들의 많은 목소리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팔레스타인 연대 동아리인 수박이 대표적인데요. 이들의 주요 주장과 주목하는 쟁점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수박은 가자지구의 비극적인 상황에 주목했습니다. 작년 10월부터 지금까지 벌써 3만 5천 명 이상의 팔레스타인인들이 살해됐고 그중 상당수가 여성과 아이들이었습니다. 또 현재 가자지구에 남아있는 대학교는 한 군데도 없고 수많은 사람들이 강제로 기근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학교 팔레스타인 연대 동아리 수박은 이런 안타까운 비극을 끝내기 위해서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 대한 공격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더 나아가 팔레스타인이 민족 해방과 독립을 이루는 것까지 염원하고 있으며 계속해서 해당 사안에 관심을 가지고 팔레스타인에 힘을 실어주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무고한 민간인들이 죽어나가는 가자지구의 피해에 주목한 것이군요. 그럼 수박은 어떤 움직임으로 그들의 목소리를 표현했습니까?
네, 우선 수박은 지난 5월 8일 우리 학교 자하연 앞에서 팔레스타인 연대 연좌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그 시위를 진행하기 전 수박은 1987년 학생저항의 대표적 인물인 박종철 열사 동상에 팔레스타인 저항을 상징하는 스카프인 케피에를 둘렀는데요. 학생들의 저항이 언제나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핵심적인 구실을 했음을 밝히며 한국에서의 학생 저항이 민주화로 이어졌듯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학생 저항은 궁극적으로 팔레스타인의 해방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취지에서 이 같은 행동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농성에서 많은 지지의 목소리를 확인한 수박은 지난 5월 13일부터 17일까지를 팔레스타인 연대 주간으로 선언하고 5일간 매일 오후 12시부터 6시까지 자하연 앞에서 텐트 농성을 벌였습니다. 아마 해당 기간 동안 교정을 지나다니시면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요. 텐트 농성과 함께 14일 화요일에는 팔레스타인 연대 서울대 행진이 있었고 15일 수요일에는 팔레스타인 연대 대학생 국제행동의 날 행사에 참가하기도 했습니다. 16일 목요일에는 팔레스타인 소녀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 파르하 상영회를 진행하기도 했으며 마지막 날인 17일에는 팔레스타인 음식과 함께하는 야외 파티도 열렸습니다. 각 행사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 및 그에 대한 학내 구성원들의 반응은 이어지는 2부에서 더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해당 농성은 팔레스타인 연대 주간에 그치지 않고 무기한 진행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텐트 농성 현장 시청자분들도 많이 목격하셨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수박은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공격에 대한 항의의 목소리를 주된 목소리로 전하고자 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수박 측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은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 세 가지 핵심적인 요구를 전달하고자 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자 지구에 대한 공격을 중단할 것. 두 번째로는 현재 라파흐에 투입한 지상군을 철수하고 지상전을 즉각 중단할 것. 마지막으로는 서울대학교가 팔레스타인 억압에 기여해온 이스라엘 기관들과의 교류를 중단할 것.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궁극적으로 수박은 지금까지 진행해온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농성을 통해 팔레스타인에 연대하는 마음을 하나로 모아내고 팔레스타인을 위해 행동하고자 하는 학생들을 더 많이 만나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팔레스타인에 연대하는 공동행동의 일환으로 농성과 영화 상영회를 주관하고 있는 거네요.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기 위해 동아리 수박의 집행부원 이시연 학우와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저는 팔레스타인의 문제는 우리 한국과 동떨어져 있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인들이 일제의 식민지배를 받으면서 당했던 고통을 팔레스타인인들은 76년 동안 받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권을 부인당했던 것처럼 팔레스타인인들은 시온주의의 점령 하에서 지금 76년째 주권을 부인당하고 또 민족 말살과 언어와 문화의 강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 독립을 위해 많은 학우분들이 관심을 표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앞으로 무기한 진행될 텐트 농성장에도 많은 방문해 주시고 또 저희가 진행할 집회 등의 행동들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의 배경과 이와 관련된 학내 움직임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학내 구성원들의 반응과 목소리는 2부에서 더욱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노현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시샤연구소 이어갑니다. 2부에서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을 바라보는 대학생들의 움직임과 학내에서 벌어진 관련 사건들에 대해 논의해보겠습니다. 이번 2부에서는 이록희 기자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쟁이 계속되자 곳곳에서 이스라엘 대 팔레스타인 두 쪽으로 갈라져 갈등을 맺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지속된 분쟁은 대립을 더욱 심화하고 있는데요. 학내에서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사태와 관련해 일부 갈등 상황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록희 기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네. 이스라엘 국적의 우리 학교 음대 교수가 관악 캠퍼스 내 팔레스타인 지지 포스터를 훼손한 혐의로 지난 4월 15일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포스터 훼손은 지난 2월에 이루어졌으며 해당 교수는 재물손괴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해당 포스터는 이스라엘의 학살을 규탄하고 팔레스타인과 연대한다는 내용이 담겨있는 포스터였습니다. 해당 교수는 총 3곳에서 흰색 스프레이를 사용하여 포스터를 훼손시켰습니다.
네, 이스라엘 출신의 음악대학 교수가 팔레스타인 지지 벽보를 훼손했다는 거네요. 이 사건에 대한 구성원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팔레스타인 연대 동아리 수박 측에서는 SNS를 통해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지 포스터를 훼손한 사람이 서울대 교수라는 사실에 충격을 금할 수 없다며 학교 측에서 해당 교수에 대한 징계를 내릴 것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해당 포스터를 붙인 학생은 해당 포스터를 붙일 당시에도 해당 교수가 다가와 포스터를 떼라고 강압적으로 요구했다 밝히며 당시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영상에서는 해당 교수가 오토바이 헬멧을 쓴 채로 포스터를 붙이는 학생에게 바보처럼 군다 등의 폭언을 하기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해당 교수에 대해 징계를 내릴 것을 요구하는 수박 측의 강한 규탄이 있었군요. 그럼 여기서 이 사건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구성원의 입장도 궁금합니다.
네, 익명의 학생들이 대자보를 통해 해당 교수를 지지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7일 학교와 수사 당국에서 해당 교수를 부당하게 처벌하지 말아달라는 내용이 담긴 대자보가 A 교수님을 지지하는 학생 일동이라는 이름으로 게시됐습니다. 한편 이 대자보 또한 낙서를 통한 훼손이 이루어지기도 하면서 학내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국제 이슈와 관련된 교내 사건으로 인해 구성원 간 갈등이 유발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학생들이 해당 전쟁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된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또 학내에서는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네, 1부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난 5월 13일부터 5월 17일까지 수박 측에서 개최한 팔레스타인과 연대하는 서울대 학생 텐트 농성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해당 텐트 농성 기간 도중 학내에 팔레스타인 지지 문구로 추정되는 낙서가 쓰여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학생회관, 관정도서관, 인문대학관 등 5곳에 쓰여진 해당 낙서는 수박이 작성한 것으로 동아리 차원에서 팔레스타인 연대 농성을 시작하기 전에 작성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수박 관계자인 이시연 씨는 낙서라기보다 분필로 작성해 비가 오면 금세 지워지는 만큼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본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학교 측에서는 사실관계를 확인한 후 낙서 게시자에게 법적 책임을 물을지 검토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농성을 바라보는 학생들의 관점 또한 엇갈릴 것 같습니다. 구성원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해당 날짜에 학교 측에서 셔틀버스 정류장 쪽의 낙서만 제거하여 해당 낙서는 다수의 학생들에게 노출됐습니다. 학내 구성원이 자주 통행하는 구간에 해당 낙서가 쓰여지며 이를 본 학생들이 여러 의견을 남겼는데요. 표현의 자유를 가지고 팔레스타인 연대 의견을 표현했다고 보는 시선도 있는 반면 공공장소에 낙서를 하는 방식은 옳지 못하다며 정치적 견해를 갖고 공공장소를 훼손했다는 비판도 존재합니다. 또한 이러한 비난을 감수하면서도 진행하는 정치적 행위라고 보는 시선도 존재했습니다.
네, 이 사건은 팔레스타인 연대 농성 1일차에 일어난 사건이죠. 농성이 계속된 일주일 동안 수박은 어떤 방식으로 연대를 이어갔습니까?
네, 해당 기간 동안 팔레스타인 연대 서울대 행진, 영화 파르하 상영회, 팔레스타인 음식과 함께하는 야외 파티 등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지난 15일 수요일에는 서울 지하철 2호선 홍대입구역 앞에서 팔레스타인 연대대학생 국제행동의 날 행사가 이어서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해당 행사는 나크바 76주년을 맞아 여러 대학 학생들이 참가하여 진행한 집회였습니다. 또한 해당 연대 농성 기간 동안 연세대와 고려대에서도 마찬가지로 연대 농성과 연좌 시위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팔레스타인에 연대하는 각종 행사가 여러 대학을 중심으로 진행됐습니다. 반면 해당 행사에 대한 거부감을 드러내는 학생 반응도 여전히 존재하며 정치적 이념 간의 대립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교내뿐 아니라 여러 국가와 학교 소속의 학생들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사태와 관련해 다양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군요. 네, 이록희 기자, 자세한 이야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샤연구소에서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의 맥락과 이와 관련된 학내 구성원의 움직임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사태를 바라보는 구성원의 시선에서 비롯된 정치적 이념의 차이가 크고 작은 갈등을 유발하고 있음 또한 확인했습니다. 전쟁이 더 크게 확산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다양한 의견과 표현에 대한 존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구성원들 사이에서 이해의 대칭관계가 하루빨리 성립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샤연구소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